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네, 연말 어떻게 잘 보내고 계세요? 네, 저 정신없습니다. <laughs> 부흥 때문에 전국 투어 하잖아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 만나러 다니는데요. 바쁘지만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저번 주에는 대구, 부산, 대전 이렇게 다녀왔고요. 오늘은 제주로 갑니다. 내일 서울로 해서 부흥 VIP 전국 투어 시사회는 마무리되고요. 내년도 1월 1일 날 전국 개봉을 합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 와서 보셔야 됩니다. <laughs> 이거는 영화가 아니고 저에게는 한 편의 최고의 설교로 모여집니다. 부흥에 나타나는 42명의 전 세계 스피커들이 있거든요. 유명하신 목사님, 저명하신 신학자, 무명의 선교사님에 이르기까지 42명의 하나님의 마음을 받은 사람들의 설교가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온다면 너무나도 좋은 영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목소리가 조금 쉰 느낌이 나죠? 그 현장마다 가서 부르짖는 기도하고 있거든요. 은혜의 voice, holy voice로 점점 목소리가 그렇게 되는데요. 요즘 저 영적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도 장난 아닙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오늘은 새번역 버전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않도록 하십시오. 해가 지도록 노여움을 품고 있지 마십시오. 악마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아멘. 네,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입니다. 화가 나더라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기 전에는 화를 풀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탄이 여러분을 공격할 수 있도록 놔두는 것이 됩니다. 아멘. 네, 오늘 이 귀한 이 말씀과 함께 볼 좋은 책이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도은미 목사님의 가정 시스템입니다. 도은미 목사님 책은 항상 아주 새로운 관점을 많이 줘요. 이번에 가정 시스템도 저의 가정을 뒤돌아보게 되었고 객관화시키게 되었고, 그러면서 문제점이 보이니까 무엇을 고쳐야 될지 알게 된 것 같아요. 어렵고 힘든 가정들 많이 있잖아요. 이 가정 시스템 이 책을 보고 나면 어떻게 풀어가야 될 건지에 대한 솔루션이 잘 나와 있습니다. 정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나눌 글의 제목은요, 배우자와 정말 잘 지내는 방법. 상한 감정을 잘 다스려라.
건강한 가정 시스템의 마스터는 때와 상황에 맞춰 변화를 시도한다. 자기 성찰에 게으르지 않고 반성과 도전에 대해 열려있다. 자기가 성장하는 만큼 가족이 성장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기꺼이 수고하고 헌신하며 희생을 마다하지 않는다. 마스터가 이처럼 값을 치르는 이유는 가족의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자신의 자리가 가족을 섬기려는 것인지 자기가 왕이 되어 대접을 받으려는 것이 아님을 명확히 알기 때문이다. 가족은 마스터의 돌봄과 인도가 필요하다. 마스터는 가족을 섬기는 큰 자로서 최선을 다해 가정 시스템을 선순환적으로 작동시키고 가족의 안정과 건강을 가장 큰 사건으로 취급하는 사람이다. 이것이 마스터의 으뜸 사명이다. 마스터는 가장 먼저 가족 구성력을 발휘하여 남편과 아내로서 단단히 자리매김해야 한다. 그 다음으로 가족의 감정을 이해해야 한다. 마스터를 가족의 감정을 다루는 자라고 정의해도 좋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쏟아야 할 것은 부부의 감정 관계이다. 부부 사이는 감정 관계 사이이다. 각자가 가진 사연에 끈적하게 들어붙어 있는 상한 감정이야말로 부부 관계에 사이를 내고 한 몸을 이루지 못하도록 건널 수 없는 강을 만든다. 그러니까 부부 감정 관계는 함수처럼 어렵다. 부부가 한 몸이 되고 한 뜻을 이루는데 1등 공신이 감정이요. 그 감정이 상하면 부부를 분열시키는데도 1등 공신이 되기 때문이다. 일단 상한 감정이 작동하면 중요한 것도 쓰레기로 취급하고 반대로 감정이 좋으면 쓰레기도 보석으로 여길 정도로 눈이 뒤집힌다. 그만큼 상한 감정은 큰 관심으로 잘 다루어야 한다. 부부는 그 사이가 벌어지면 그야말로 남보다 못한 원수가 된다. 서로 등을 지고 완전히 반대 방향을 바라보기 때문에 무엇을 하는지 모르고 무슨 말을 해도 듣지 않는다. 서로 다른 사람의 편이 되어 상대가 말한 것은 그냥 다 틀렸다고 하는 상한 감정의 지휘 아래 휘둘리며 살아가게 된다. 따라서 부부는 서로 다른 가치 때문에 사이를 내면 안 된다. 그러나 상한 감정은 필히 부부 사이를 만든다. 어느새 그 사이는 상한 언어를 쏟아내는 전쟁터로 전환된다. 진영을 갖추거나 선전포고도 없는 전쟁이 시작되는 것이다. 그렇게 부부는 적수가 되어 싸우고 가정 안에서 가족에게 자기 상처를 투사하고 투여하며 투쟁하는 전쟁터로 만들어간다. 결국 가정은 폐허가 된다. 원수도 이런 원수가 없다. 감정 싸움이 시작되면 승자는 없다. 이 정보를 뇌에 새겨야 한다.
둘 사이에 성벽이 올라간다. 문에 빗장을 지르게 된다. 건너지 못할 강을 사이에 두고 서로에게 활을 쏜다. 결국 둘 다 자기 진영에서 이유도 모르고 죽으면서 상대 때문이라고 원망한다. 그러나 실은 자기가 자기를 죽인 것이다. 상한 감정은 그렇게 절망과 함께 자폭하게 만든다. 사건 자체는 문제가 아니다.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문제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사건이라도 해석만 잘하면 풀어갈 수 있다. 그러나 그 해석을 교란시키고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것이 바로 상한 감정이다. 우리는 이 상한 감정을 조심해야 한다. 상한 감정은 중요 관찰 대상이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 움직임을 알아차려야 한다. 한 세대의 풀리지 않는 이야기를 반드시 그 세대의 이야기로 끝내야 한다. 사연은 물고 늘어지는 진돗개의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반드시 다음 세대 누군가의 목덜미를 물어 그 사연을 현실로 가져오게 한다. 사연은 죽고 싶어 하지 않는다. 끈질기게 물고 늘어져서 다음 세대도 망하는 것을 보고 싶어 한다. 사연이 사연인 것은 풀리지 않기 때문이다. 엄마를 원수 삼고 부자 관계를 친밀할 수 없는 사이로 정해놓고 억울하게 죽은 아빠의 죽음을 배반할 수 없도록 견고한 진을 짜놓는다. 전쟁해야 하는 이유의 깃발을 휘날린다. 이것이 상한 감정이다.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지만 사연자에게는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 할 이유가 있다. 상한 감정이 가치를 이기는 이유가 여기 있다. 따라서 우리가 상한 감정을 잘 다스려야 한다. 아멘. 네, 그래요. 오늘도 이 귀한 말씀과 도은미 목사님의 가정 시스템, 정말 폐부를 찌르지 않으세요? 저는 막 너무 아픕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면서 저도 참 옛날 생각이 많이 나요. 예전에 한번 나눴는데 요즘에 유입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나눌게요. 그런데 이 예화는 제가 좀 부끄러워서 나누지 않으려고 했었던 예화고, 또 이 예화 나누면 저희 집사람한테 한 소리 듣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집사람도 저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기로 했기 때문에 이해해 줄 줄로 생각을 해요. 저도 굉장히 좋은 부모, 좋은 남편이라고 항상 생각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을 많이 보고 자랐고, 집안의 전체 분위기를 저로 인해서 어둡지 않고 무겁지 않고 두렵고 긴장되는 가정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신혼 때서부터 노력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저만의 생각이었지 저도 무슨 특별히 교육받았던 거 아니고 저희 규장에서 나왔던 그런 가족 관련, 부부 관련 책을 보면서 깨달았던 것을 실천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전문적이진 못했죠. 그러다가 문제가 한번 생기게 되었죠. 저희 집사람과 너무나도 사랑해서 결혼을 했지만 살다 보면 조금씩 섭섭함이 쌓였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섭섭함이 쌓였던 거를 별로 인정하지 않았고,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나는 다 용서했고 다 풀었어, 기도하면서 다 용서했어 라고 했었지만 저의 그 감정 안에 쌓여 있었던 찌꺼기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들이 깨끗하게 인정하고 풀어내질 못하니까 그게 썩어 들어갔었던 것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저희 집사람이 정말로 저한테 잘했는데 어느 날 섭섭함이 싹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몸 관리한다라고 막 음식 조절도 했었는데 제가 좋아했던 호두파이가 <laughs> 있는데 제과점에 그거를 사달라고 요청을 했었는데 이제 저희 집사람이 그걸 잘 사다 놔줬어요. 그거와 더불어서 저희 아이 그때 그 과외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분은 초코 크림 케이크를 좋아하셨죠. 그래서 항상 냉장고를 열면은 제가 좋아하는 호두파이와 초코 크림 케이크 항상 있었어요. 그거 항상 빼먹는 낙에 이제 살았었죠. 근데 어느 날 이제 냉장고 문을 <laughs> 열었는데 그 초코 크림 케이크만 있고 저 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내 건 안 샀지? 내 건 못 샀나? 하고 이제 문을 닫았는데 그때 저 마음 안에 있었던 그런 열등감, 인정받지 못했던 어릴 때의 상처들이 좀 긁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거 봐라, 우리 큰아이 선생님 거는 잘 챙기면서 남편인 내 거는 안 챙겨주네? 라는 긁힘이 있었죠. 그런데 이게 또 호두파이 안 사줬다고 남자가 뭐라고 하기 참 쑥스럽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안 했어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지만 그게 증폭이 되니까 오늘 말씀처럼 조금 분이 일어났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외부에 조금 스트레스 받았던 일이 있었고 어떤 저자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했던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마음이 잘 회복이 안 된 상황에서 퇴근해서 딱 열었는데 집에도 그런 상황이 되니까 바깥에서도 무시당했는데 집에서도 나를 무시하네? 정말로 밴댕이 속이었죠. <laughs> 그런데 그걸 표현을 못했죠. 나중에 알고 봤는데 그게 워낙 맛집 거라 저희 집사람이 갔는데 그날 못 샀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약까지 걸어놓고 그 다음날 사오긴 했었죠. 근데 그거를 제가 못 참았던 거였죠. 그때는 성령님도 만나지 못했었을 때고 두 얼굴에 신앙생활을 했었던 굉장히 가식적인 삶을 살았던 시절이었어요. 그게 이제 집사람에 대한 섭섭함이 있었고 또 그 섭섭함이 있으면 다른 것들도 조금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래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
그런 어리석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고 오해를 하게 되었죠. 마귀는 그 틈을 이용해 와서 점점 점점 저희 부부의 사이를 떨어뜨려 놨고, 그러다가 이제 기회가 왔죠. 우리 집사람이, 저희가 아이가 셋이었기 때문에 어릴 때 얼마나 바쁩니까? 치워놔도 또 애들이 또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은 안 치워놓은 것처럼 또 어지럽혀지는데, 제가 이제 어지럽혀진 상황을 보게 되었고 그것에 대해서 마음에 상처되는 말을 뱉었죠. 저 안에 있었던 그런 꽁 했었던 마음이 나왔죠. 그래서 막 비인격적이고 자존심 상하는 말을 저희 집사람한테 막 뱉었습니다. 이런 것도 못하냐? 막 이런 식으로 <laughs> 공격을 했었던 것 같아요. 지나고 보면 저희 집사람 입장에서 보면 어이가 없죠. <laughs> 그걸 어지럽힌 것도 아닌데, 아이가 어지럽힌데 뭐 다른 거 하다 그걸 못했는 건데 그렇게까지 인성에까지 공격을 받을 정도로 저희 집사람도 많이 섭섭했고 또 상처가 됐던 것 같아요. 건너간 말이 곱지 않으니 또 오는 말도 감정적으로 쉽지 않았죠. 저희 집사람은 저처럼 단순하게 그렇게 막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희 사이가 벌어지면서 기쁨이 사라지게 되었죠. 그게 이제 골이 깊어졌던 것 같아요. 그 호두파이 하나 때문에 깊어지게 되었고, 그런데 하나님이 너무나도 감사했던 게 그 즈음에 부부관계 전문가를 만나게 되었고, 그분의 책을 얘기하면서 어떻게 얘기하다가 저의 고민을 얘기했더니 그분이 저희 부부를 상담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상담을 하면서 저의 문제가 보이게 되었고 객관화가 되어서 저희 부부가 위기를 벗어나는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는 지금으로부터 한 20년 전입니다. 우리 첫 아이가 그때 아마 초등학교나 유치원 다닐 때, 저희도 초보 엄마 아빠로 좌충우돌 했을 때였죠. 그때 부부관계 훈련을 또 그런 상담을 받지 않았다면 저희 관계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힘들어지지 않았을까. 그리고 저가 집안의 마스터로서 권력을 휘두르고 아내나 자녀들에게 안 좋은 것들을 흘려보내는 못된 마스터로 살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세월을 지나고 봤더니 서로를 객관화시켰고 서로를 이해했고 서로의 마음을 진솔하게 이야기하면서 그 문제가 생겼을 때 풀게 되었어요. 지나고 봤더니 배우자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는 우선되는 게 태도인 것 같아요. 마음가짐, 서로 존중하려는 마음, 서로 사랑하려는 마음. 그것이 먼저 내 안에 믿음으로 장착이 돼야 다른 방법이 들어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성경에서도 분노는 생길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분노가 죄까지 들어가지 말게 하라고 하세요. 이것이 좀 오래되고 더 심해지면 무조건 죄로 갑니다. 그 전에 주님의 말씀으로 감정을 다루고 회복이 되어야 우리 안에 틈이 안 생기고, 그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빨리빨리 주님 안에서 우리의 문제를 내어놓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가족 간에 그런 불협화음, 어려운 마음들이 아마 많이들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 마음들이 어느 정도 치유가 되지 않고 객관화가 되지 않으면 더 어려운 곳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는 결정할 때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아가시고 이 책을 보시든 아니면은 저희가 이런 마음의 문제, 가족 간의 문제를 낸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도은미 목사님의 가정 시스템 뿐만 아니라 그 전에 나왔던 상한 감정 버리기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아니면은 정진 코치의 오늘도 마음 연습, 그 책도 굉장히 그 감정들을 다루는 이야기들이 있고요. 또 그 전에 우리 정신과 의사인 유은정 원장님의 상처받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기, 내 마음도 쉴 곳이 필요해요 라는 책들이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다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는요. 그 책들 보시면 내 마음을 다스리고 관계를 새롭게 풀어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는요. 그걸 보시면서 문제를 풀어가야 됩니다. 그냥 내비두면 절대 문제는 풀려지지 않아요. 물론 가장 중요한 거는 기도예요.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다 보면, 말씀으로 들어가다 보면 주님이 여러 가지의 갈래로 그 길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중에 좋은 글이 있어서 잠깐 나누겠습니다. 감정 싸움이 시작되면 승자는 없다. 이 정보를 뇌에 새겨야 한다. 둘 사이에 성벽이 올라간다. 문에 빗장을 지르게 된다. 건너지 못할 강을 사이에 두고 서로에게 활을 쏜다. 결국 둘 다 자기 진영에서 이유도 모르고 죽으면서 상대 때문이라고 원망한다. 그러나 실은 자기가 자기를 죽인 것이다. 상한 감정은 그렇게 절망과 함께 자폭하게 만든다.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가정에서 일어난 또 부부관계에서 일어난 상한 감정들 마귀에게 뺏기지 않고 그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께 올려드리며 주님의 마음을 받는 저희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롭고 성경적으로 잘 풀어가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참 쉽지 않은 영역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버려둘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도전하십시오. 그래서 풀어가십시오. 풀어가다 보면 길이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말 연시인데요. 2026년 새해 1월 1일 날부터 새롭게 할 거 있으시죠? 부흥 전국에 개봉이 됩니다. 그렇지만 기독교 영화고 다큐멘터리이기 때문에 모든 개봉관엔 열리지 못해요. 그래서 저희가 전략적으로 몇 군데 일단 개봉관을 일주일간을 저희가 돈을 주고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서 티켓을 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 모여지고 객석 점유율이 높아지면 영화관에서 그 문을 열어주실 텐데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의 액션이 필요합니다. 가서 감동과 은혜, 그리고 90분 동안 오로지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예배의 시간, 설교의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족들과 소그룹 공동체와 함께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래 보시면 개봉관들이 나타나 있을 것입니다. 보시고 기도해 주시면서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Blessing.